그래서 개인정보보호위원회에서는 개인정보보호법을 보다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다양한 하고 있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개인정보보호정책과 임용현 주무관입니다. 저는 개인정보보호위원회에서 제도 및 부처 간 협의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얼마 전에 발간한 알기 쉬운 개인정보 처리 동의 안내서를 소개해 드리려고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개인정보보호정책과는 개인정보보호 정책의 수립 및 총괄, 기본계획 작성, 시행계획 작성 지침 및 수립, 금융위 등 개인정보 보호와 관련된 부처 간 협의, 개인정보 보호 업무와 관련된 총괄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네, 동의 안내서는 급변하는 ICT 환경 변화 속에서 형식화된 동의 제도를 개선하고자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동의 제도를 알기 쉽게 설명하고 단계별로 많은 사례를 곁들여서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동의를 받을 때 준수할 네 가지 사항을 원칙으로 제시했습니다. 먼저 필요 최소한의 개인정보를 처리하고, 동의 내용을 명확하게 고지하고, 정보주체의 능동적인 의사를 확인하고 선택권을 보장하는 등의 네 가지 원칙을 꼭 기억해 주세요. 누구나 개인정보보호법이 쉽지 않은 법이라는 것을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개인정보보호위원회에서는 개인정보보호법을 보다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이번에 발간한 개인정보 처리 동의 안내서와 같이 다양한 안내서들을 발간을 하고 있는데요. 개인정보 동의 안내서 덕분에 개인정보 동의 제도가 이해하기 쉬워졌다라는 전화를 받을 때 보람도 느끼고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개인정보 보호 업무는 이제 개인정보 보호법 또는 제도만 숙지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특히 신기술에 대한 공부도 많이 필요합니다. 특히 최근에는 인공지능이나 블록체인 등 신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개인정보 처리도 그만큼 많이 활발해지고 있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이런 기술적인 부분에 대한 이해도 함께 해야 되는 만큼 그런 부분들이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번 안내서를 통해서 개인정보 처리 동의에 대한 이해가 조금 더 높아졌으면 좋겠고, 관련된 법령이나 환경 변화에 따라서 안내서를 지속적으로 보완할 예정이오니 따뜻한 관심과 많은 격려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다에 떠있는 등대와 같은 역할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등대가 어두운 밤에 배가 가는 길이나 항로 등을 불을 비춰서 알려주듯이 개인정보 보호 제도에 대한 나아갈 길을 개인정보 보호 정책과에서 제시하고 있다는 점에서 등대와 같은 역할을 한다고 생각합니다.